안녕하세요. 부천시 노인복지과 정미연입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도 큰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공무원은 서비스 공급자, 시민은 서비스 수혜자로만 나누어 생각했었죠. 문제의식을 갖게 된 것은 부모님의 마지막을 지켜보면서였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구십 세가 넘어 거동이 불편하셨어도 두 분이 같이 사실 때에는 요양보호사 도움받아가며 집에서 지내셨어요. 두 분 모두 큰 걱정이 있었는데 한 사람이 먼저 떠나면 내 집에서 살지 못하고 낯선 시설에 입소해야 한다는 불안과 공포였습니다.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시면서 그 공포는 현실이 됐고 아버지는 요양원과 병원에서 이 년 동안 사무치게 집을 그리워하시다 영면하셨습니다. 저소득층이 아니고 부양 의무자가 있지만 두 분은 실제 돌봄 사각지대에 계셨습니다. 이십칠 년차 사회복지 공무원 딸이 있어도 별 도움이 안 됐어요. 건강을 잃기 전에 전문가의 도움과 지속적으로 일상생활 관리를 할 수 있었다면 두 분 노후 생활이 조금 더 행복하셨을 텐데. 그렇습니다. 건강은 잃기 전부터 돌봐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전체 인구 비율 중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합니다. 평균 수명은 늘어나고 있으나 건강 수명은 정체되어 그 간극이 점차 길어져 노인 의료비에 대한 국가적 부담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노년기 질병과 빈곤은 삶의 질을 끌어내리고 그 결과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장기 요양보험, 보건소 방문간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등이 있지만 제 부모님처럼 돌봄의 사각지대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지금 부천에서는 이웃이 이웃을 돌보는 활동이 한창입니다. 바로 이웃돌봄 건강 리더 사업인데요. 교육을 수료한 시민건강 리더 한 명이 어르신 다섯 명과 짝꿍이 되어 매주 일 회 방문으로 만성질환 관리 및 예방, 신체 기능 유지 등에 필요한 도움을 주는 방식입니다. 특히 첫 방문 시에는 의사가 동행해서 어르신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건강관리 계획을 수립하면 건강 리더는 그 계획대로 돌봄 활동을 수행합니다. 돌봄 활동을 수행하던 중 어르신의 건강 상태 이상이 생길 경우 주치의에게 에스오에스를 요청할 수 있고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 사업이 특별한 이유는 상호 필요에 의해 관과 민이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부천시는 건강돌봄이 꼭 필요한 어르신들을 발굴하고 서비스 동행, 의뢰, 첫 만남 동행, 서비스 계획 수립 및 조정, 모니터링 역할을 하고 부천의료사협은 건강리더 사업의 조직가, 활동가, 전문가, 서비스 디자이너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 덕분에 부천시는 찾아가는 건강주치의와 건강리더 활동으로 의료와 복지가 유기적으로 통합된 전문 서비스를 전달할 수 있고, 부천 의료사업은 개인정보로 막혔던 서비스 접근성을 해결하고 사업 운영에 필요한 예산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순조롭기만 했냐고요? 아니죠. 각각 다른 별에서 살다 온 사람들의 만남이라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민간 위탁이 아니라 파트너로서 정확히 역할을 분담하고 성과를 공유하는 협치를 경험한 공무원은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뜻을 같이 해서 일을 하다가도 가끔 서로 이해하기 힘든 구석이 있고 인내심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선 서로 시간표가 다릅니다. 예를 들면 공공에서 며칠까지 보조금 신청서나 실적 등을 제출해 주세요 하면 상대방은 알았다고 해놓고 이런저런 이유로 기일을 못 지키거나 말도 없이 늦어질 때가 있어요. 또 저희는 상부기관에서 갑자기 공문이 내려와 보고할 일이 있으면 급하면 급한 대로 보고해줘야 하잖아요. 취합해서 보고해야 하니까 빨리 좀 달라고 하면 상대방은 많이 힘들어합니다. 우리는 답답하죠. 반대로 민간의 입장에서 보면 실무자 한 명이 이 일 저일 다 하느라 정신없는데 갑자기 일방적으로 자료를 달라고 하면 어쩌냐는 겁니다. 또 보조금 준다고 파트너가 아니라 수행기관처럼 부리려고 한다는 오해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민간 협업에도 혁신이 필요합니다. 오랫동안 민간 위탁 계약서나 업무 협약서에 갑은 공공, 을은 민간으로 기재했었습니다. 갑과 을의 명칭 문제가 아니라 갑은 건물주, 을은 임차인과 같은 강자와 약자의 느낌과 관계 형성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민간 협업의 성공 열쇠는 서로의 필요에 따라서 만나고 상생 발전할 수 있는 조건을 미리 협의해서 잘 디자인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누구의 일방적인 희생은 결코 오래갈 수 없고 실패는 불신으로 이어져서 다음 기회까지 망치게 됩니다. 진행 과정에서는 서로 조직의 가치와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소통이 정말 중요한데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미리 의견을 물어보고 이를 최대한 반영해야 합니다. 달라지는 것이 있다면 바로바로 알려주고 성과는 상대방에게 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파트너가 도구로 이용되었다는 생각이 들고 피해의식이 생기면 다음은 없습니다. 건강 리더 사업의 완성은 시민 참여에 있습니다. 공무원 중에는 시민 참여 거버넌스를 하자고 하면 과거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염증을 느끼고 귀찮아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편견부터 깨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민들이 주도해야 그 사업이 오래 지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무원은 한 곳에 길어야 이, 삼 년 있는 흘러가는 사람이잖아요. 그 마을에서 오랫동안 살아가는 사람은 시민이고 그분들이 주인입니다. 주인의식이 있는 시민 참여가 지속되려면 교육과 조직화를 통해 결속력을 만들고 활동에 대한 인정과 보상으로 스스로 성장하고 있다는 자각이 필요합니다.
건강리더 사업은 시민들이 자신과 이웃의 건강에 관심을 갖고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교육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이웃사랑 실천을 통해 보람을 느끼는 일입니다. 서비스 받는 사람도 좋고 수행하는 사람도 좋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리더 사업의 성과는 건강주치의 방문 진단에 기초한 건강계획 수립과 매주 지역 리더 돌봄 활동으로 어르신 스스로 자기관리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것입니다. 어르신들 대상으로 서비스 전후 비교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기운이 나고 주관적인 삶의 질도 개선되었다는 응답이 많았어요. 휠체어를 타셨던 어르신 한 분은 꾸준한 운동으로 근력이 좋아져서 지팡이로 걷는 연습을 하실 정도로 드라마틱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많은 시민이 참여하는 건강리더 사업의 특성상 주일에 밀접한 상호작용이 수반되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 인연으로 서로 좋은 이웃이 되어 자연스럽게 사회적 자본이 형성되고 건강공동체로 이어집니다. 공무원 입장에서 본 건강리더 사업의 가장 큰 성과는 오랫동안 필요성이 제기되었던 의료와 복지가 유기적으로 통합된 서비스 전달 체계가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서비스 수혜자와 공급자 모두 시민이고 각자 주인공이 되는 민간협력 사업으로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가장 빛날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서비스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하나, 혁신은 유심히 보는 것에서 시작된다. 체크포인트 둘, 혁신은 시민의 불편함에 민감해지는 것이다. 체크포인트 셋, 혁신은 내 자리에서만 찾는 것이 아니다.